27에서 30번 진옥, 김진옥전이네요. 그러면 우리 수특인데, 수특에서는 그 왜 용왕한테 부탁받아가지고 다른 용왕, 동곡용왕인가 걔네하고 싸워서 이기는 그 얘기였던 것 같은데, 그죠? 김진옥전이죠. 자, 한번 봅시다. 월국에 이긴 일을 황제한테 전한 다음에 돌아오던 중에 대풍을 만나서 한 노인을 만난다. 제가 수특에서 기억하기로 이거 아버지였는데, 노인이 제가 자식을 뒀다가 잃은 적이 있어요. 못 알아봤네요. 그 자식 이름 알아요? 김진옥이요. 제가 김진옥인데요. 그리고 대성통곡하고 기절하고 엎어지고 막 너무 기쁜 거죠. 아버지를 위로하면서 전후 이야기를 하더래요. 그리고 배를 타고 다시 고국으로 돌아오는데 갑자기 바람결에 옥피리 소리가 쫙 들려요. 신비하죠. 그리고 동자가 푸른 옷을 입고 머리에 꽃 모자를 쓰고 한 조각의 작은 배를 타고 화살같이 오면서 얘기합니다. 배를 잠시 멈추세요. 수부니까 이제 물이 왕이죠. 용왕이 수부 용신이고 진옥은 세계, 그러니까 세상 속의 사람인데 제가 용국에 갈 방법이 있어요? 아버지한테 얘기합니다. 어떻게 하죠? 야, 용왕이 천하시는데 어떻게 거역하겠냐. 어떻게든 가라. 그래가지고 수부에 갑니다. 그러니까 막 와, 멋있대요. 용왕이 원수를 많습니다. 원수 얘기 많이 들었어요. 오늘에야 처음 보네요. 아우, 저는 인간 사람이라서 이렇게 관대하시니 감사합니다. 그치, 이거 수특에 나온 부분이죠. 여기가 동곡이 우리를 침범하니까 막아주세요. 그 이제 신하가 얘기를 한 거죠. 용왕이 얘기를 합니다. 이것 좀 막아주세요. 저는 인간 세상 사람인데 어떻게 수부 용왕을 당하겠습니까? 힘을 다해볼게요. 그래가지고 기뻐서 막 군사를 줬는데, 자, 각설. 그때 중국 대병이 귀환하다가 원수 탄배가 없어졌어. 이게 원수가 김진옥이었습니다. 그래가지고 황당해가지고 두루 찾았는데 어디를 갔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래가지고 황제한테 얘기하기를, 아유, 김진옥이 사라졌어요 라고 하니까 황제가 아유 놀랬죠. 그리고 제장 군졸들은 무사히 돌아온 걸 기뻐하시는데 원수가 없어진 거를 슬퍼하시고 이상하게 느끼셨어요. 그때 유승상이 놀래가지고 부인하고 소조하고 근심합니다. 그리고 살아 돌아오기를 기도하는 거죠. 그 앞서서 우양공자가 김진옥이랑 결혼하려다가 파혼했어요. 김진옥이 결혼 안 한다 그랬거든. 왜? 이 유소자랑 결혼했거든요. 그래서 형성군의 며느리가 됐는데 김진옥이 자기가 왕의 사위가 되는 것, 자, 왕의 사위죠. 그거를 시기해서 항상 음모를 써서 해할 뜻을 두고 틈을 엿봤는데 원수가 죽고 사는지 모른대요. 그래서 기뻐서 황제한테 얘기합니다. 김진옥 아버지도 오랑캐랑 편먹고 싸우다가 월국으로 들어가더니 지금 김진옥이 월국 치는 척하다가 월국으로 도망가서 자기 아버지랑 힘을 합쳐서 우리를 해하고자 하는 거 아니에요? 앞을 생각하세요. 그러니까 황제가 그 말을 듣고 그럴듯해서 유승상, 그러니까 김진옥 장인어른이죠. 그리고 진옥의 처 유씨를 잡아다가 죽이려고 했대요. 이때 원수가 용궁 군사를 거느리고 호령을 합니다. 선봉 장신갑이라는 애가 저 동공용왕은 유수진 쳤는데 왜 우리는 장사진 쳤어요? 상극이 있어. 유수진을 치고 들면 어찌 살기를 바라겠어. 그랬더니 어우, 명장이네요 하고 칭찬을 했더래요. 그래서 싸움을 돋웠는데 동공용왕은 들어보라 하면서 막 초능력을 썼나 봐요. 그러니까 동공용왕이 빡쳐서 비룡마를 타고 검을 들고 달려드는데 원수가 충돌하다가 용왕의 머리를 베었죠. 그러니까 수중 장군들이 놀랬어요. 그러니까 적진군중에서 항복했죠. 원수가 그걸 받고 군사를 몰아서 돌아오니까 용왕이 기뻐서 그 공을 칭찬했죠. 그래서 김진옥 아버지는 서해군, 김진옥은 동해군 이렇게 벼슬을 줬대요. 자, 문제로 한번 가봅시다. 기역 미음에 대한 이해로 적절하지 않은 것은 노인과 함께 전란을 극복했던 과거를 떠올린 진옥의 반응이다. 기역이 뭔데요? 아버지, 내 자식의 이름은 김진옥인데 화초암에서 공부하다가 이별했다. 전란을 극복한 게 아니죠. 진옥, 그리고 진옥이에요? 원수가. 진옥이 대성통곡한 건 맞네요. 서러움을 토로하는 게 아니라 아버지를 만나서 기쁜 거잖아요. 이거 같은데? 자, 니은. 의외의 사실을 확인한 노인의 반응. 격한 감정을 못 이겼다. 니은, 의외. 아, 노인이 진옥이란 말을 듣고. 자, 디귿도 보고 갑시다. 용왕이 기뻐서 그 용왕 쳐주겠다, 동공용왕 쳐주겠다라고 한 거죠. 만족했죠. 목표 달성, 군대를 주죠. 그쵸? 니은 디귿 다 맞고, 리을은 유승상이 진옥이 없어졌다는 말을 듣고 놀래는 장면이죠. 그렇죠? 그리고 가족과 유승상이 생활을 빕니다. 그렇고, 자, 싸움을 걸며 조화를 부리는 진옥에 대한 동공용왕의 반응. 미음. 빡쳤죠? 동공용왕이 진옥을 제압하려고 청전검을 두고 달려들죠. 그러니까 답은 1번이 되겠네요. 자, A, E에 대한 설명으로 가장 적절한 것은 환상적 분위기를 조성한다. A가 뭔데요? 옥피리 소리. 제가 말한 대로죠. 그리고 새롭게 등장하는 존재에 대한 인물의 주의를 끈다. 이거 청의동자 얘기하는 거 아니에요? 이거 될 것 같은데? 자, B는 계획했던 항해가 무사히 지속될 수 있도록 안내하는 거다. B, 이력 편주. 그 동자가 타고 온 거잖아요. 이거는 전혀 엉뚱한 얘기죠. 자, C는 앞선 장면과 대비돼서 안절부절한다. 용왕이 앉은 자리죠. 대비가 안 되죠. 멋있다 그랬죠. 그리고 인물이 당한 처지에 안절부절함을 보여주는 것도 아니죠. 그냥 명령 내리는 거니까. 인물이 지닌 비범함을 보여준다. D. 아, 동공용왕의 검이네요. 비범함을 돋보이, 뭐 이건 그렇다고 치고, 직면한 격의 상대, 이게 김진옥이잖아요. 대응하지 못하게 도움, 아니죠. 김진옥한테 졌잖아. 이런 얘기는 아니고. E. 갈등의 양상을 감춘다. 그래서 건네받는 일분이 상대의 진위를, 뭔 소리예요? 항복했는데. 자, 그래서 얘는 1번이 맞겠고요.
29번 감상문의 일부인데 적절하지 않은 것은 김진옥전에서는 가족의 상봉과 위기의 서사가 전개가 됐는데 진옥이 부친하고 만났죠? 이별했을 때 상황, 공부하다가 그랬다. 지금 안 나온 거 찾으라는 얘기군요. 그리고 진옥이 부친과 함께 배를 타고 고국으로 출발하죠. 황제는 귀환하지 못하는 상황이 그럴듯했다고? 아니죠. 이거 의심, 그 막 대경실색했다 그러죠. 공주는 진옥의 부재를 기회로 삼아 계략을 꾸몄고요. 그리고 모함하는 말을 듣는 황제에 의해 진옥의 가족이 위기에 처했죠. 자, 답은 3번이 되겠고요. 이거 별거 아니네요. 자, 30번 보기를 보래요. 영웅서자가 보여주는 바다 세계의 모험담. 여기서는 초월적 세계에 대한 변화된 서술 양상이 있대요. 지금 인간 세계와 차이가 있는데 인간 세계에나 있을 법한 갈등, 그 동공용왕 얘기하는 건가 본데, 그래서 이 초월적 세계의 문제를 대신 해결하죠. 그래서 능력을 인정받고 영웅의 자격을 증명합니다. 적절하지 않은 것. 청의동자와 얘기해요. 용궁과 인세가 길이 다르다. 간극을 인식하고 있죠. 자, 용왕이 공을 이루라 라고 해서요. 그래서 적병의 처치를 요청했죠. 진옥으로 하여금 인간 세계와 초월적 세계 사이에서 생긴 문제죠. 이거 동공용왕이랑 싸우는 거잖아. 얘 같은데? 자, 진옥이 동공용왕이랑 싸우는 거죠. 그리고 남해 용궁에서도 중국처럼 전란이 생깁니다. 그러니까 있을 법한 갈등이 나타나는 거고요. 진법을 펼치고 용궁의 제장들이 칭찬해요. 진옥이 뛰어난 능력을 인정받고 있다. 그렇고요. 용왕이 진옥을 칭찬하죠. 그리고 동해군으로 봉하죠. 약속된 보상을 받아서 영웅으로서의 자격을 증명하고 있다. 그럴 거고. 자, 그래서 지금 이거는 2번이 되는 게 맞겠네요. 인간 세계와 초월적 세계 사이가 아니죠. 자, 그러면 끝났군요. 자, 이러면 다음 지문으로 한번 넘어가 봅시다.